버스도 막 옹기척하고 타고 댕기고 그 요즘에는 안 보이시더라고요.
근데 보통 이 걸음도 잘 못 걷고 뭐 말도 어눌한데 안 그러시네.
말이요, 처음에 많이 어전했어요. 그 우리 집에 이제
지금은 정상이에요, 거의.
뭐 꿀사료도 오시고 우리 아버지, 참 우리 아저씨도 그저 뭐야 무성이거든요.
음, 음,
뭐야 보살들하고도 일하고 그래갖고 이제 또
음. 처사님이신가? 뭐 하여튼 뭐 그런
뭐 사모님, 예, 사모님 바꾸라 그러고 뭐 아저씨 막 내가요 지는 아줌마인데 아이고 아니고만 빨리 바꿔요.
박수라 그래, 박수. 음, 음, 음,
거의 그래 아저씨네들 그래갖고 내가 집에 오신가 그래 얘기를 했더니 그 내중에 아이고 그 병은 어디가 병신이 돼도 병신 되는데 그래도 나서면 하늘이 돌봤대요.
음, 음.
<laughs> 저보고요.
그럼요, 맞죠. 그 맞는 말이에요, 그거.
아줌마가 너무 마음이 좋아서 하늘이 돌봤대요.
진짜 정말 저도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.
예,
다 팔 흔들고 댕기거나 뭐 말도 제대로 못 하거나 이래 되잖아요.
처음에는요 한 2년까지 팔이 안 올라가고요.
음.
다 머리도 재워 감고 이랬거든요.
아, 지금 아주 정상이네, 거의.
우리 아들에서는요 4월달에 제대했는데요.
음.
그래갖고 객지 못 나가고 2년 동안에 나 뒷바라지하고 계속 있었어요.
아유, 착하다. 어,
그때는 가을 딱 들어가고 뭐라 하는지 알아요?
어,
동네요 나이 먹은 분들이요 나보고 욕한대요. 그게 왜 욕하나?
어,
젊은 사람들이 어디 나가 있을 데 없어서 집 구석에 베개 있다고 욕한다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 여기는 집도 없어 누가 욕할 사람도 없다.
어,
우리 집에 오는 손님밖에 더 있네.
음,
나가갖고서는 객지 나가서 뭐나 고생도 하고 객지 물도 먹고
음, 음, 음. 그렇지.
나가야 되겠대요.
음,
제가 가만히 생각하니 안 되겠더라고.
맞아, 맞아.
그래갖고 내 보냈지 않아요.
어, 어.
지금요 그래도 아들 낳고요.
야,
지금 잘 살고 있어요.
그치, 잘 나간 거예요. 잘 나간.
그요 손에 뭐 붙잡고 있으면 뭐예요?
장가도 못 가 있으면, 맞아.
예. 그 우리 애들은 그거지요. 전 애들이 뭐 연애해갖고 만나갖고 지금 둘이 결혼식 네 명을 낳았는데 한 놈은 지금 속 시키고 돌아다니고요.
음, 어, 어. 어이, 그런 얘기 하지 마. 아이, 그래도.
아, 사람이 다 잘하고 하면 그건 욕심이지요 뭐.
음. 그럼, 맞지.
그 딸애들 속 시키는 것보다 무슨 애들이 까지 아이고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
맞아요. 맞아.
아니 40이 넘었는데요. 정신 못 차리고 그래 댕.
이게 뭐예요? 저쪽에.